안녕. 벌써 우리 육 주차가 되었어요. 오늘 육 주차 때 배울 운동은 타월 sit-up이라는 운동이고요. 준비물은 집에서 흔히 쓰는 수건 한 장만 있으면 돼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You go home! 첫 번째로는 평평한 바닥에 아까 준비했던 수건을 넓게 펼쳐주세요. 펼쳐주신 다음에 그대로 누우시면 됩니다. 누우셔서 수건 머리 끝이랑 내 머리 끝을 맞춰주시고요. 다리는 가지런히 모아주시고 수건이 빠지지 않도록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양손으로 수건 끝을 잡고요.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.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. 초보자들은 수건을 깔고 하시고요. 조금 자극이 없으신 분들은 수건을 빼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sit-up이었고요. 혹시 방금 하신 sit-up이 나는 별로 배에 자극이 없거나 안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양발을 지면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띄우신 다음에 sit-up 하시면 훨씬 더 힘드실 거예요. 이번 주도 까먹지 마시고 하루에 십 회씩 삼 세트 꼭 해주시고요. 다음 주에 또 봐요. 안녕!
당신은 매일 거울 속 당신을 봅니다. 바이탈 뷰티는 그런 당신의 내면까지 봅니다. 무엇이 당신을 나이 들어 보이게 하고 바디라인은 왜 무너지는지, 어떤 이유가 몸을 힘들게 하는지. 그래서 바이탈 뷰티는 이너 뷰티를 연구합니다. 늘 돋보이지만 더 아름다워지고 싶은 당신을 알기에 바이탈 뷰티는 전합니다. 건강함으로부터 더 자신 있는 아름다움을. 이너 뷰티 솔루션 바이탈 뷰티.